오늘 저는 단단하고 강해지는 신앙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느 날 바람과 해가 서로 누가 강한지 이야기를 나눕니다. 둘은 한참 자신들이 강하다고 이야기하다 지나가던 한 나그네를 보고 시험하기로 합니다. 저 사람의 외투를 벗기는 사람이 강한 것이다. 먼저 바람이 자신 있게 거세게 나그네를 향해서 불게 됩니다. 세차게 몰아치는 바람에 나그네는 오히려 외투를 더 꽁꽁 여몄습니다. 아무리 바람이 세차게 불어도 그 나그네는 외투를 벗지 않았지요. 이제 해의 차례입니다. 해는 조용히 빛을 비추기 시작합니다. 햇살이 따뜻하게 비치자 얼마 지나지 않아 나그네는 스스로 자신의 외투를 벗게 되지요. 우리가 다 아는 이 이야기는 매우 단순하지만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진정한 강함은 무엇인가? 폭력이나 위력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힘 혹은 따뜻함, 온유함에서 나온다는 것이지요. 이때 또한 단단함을 갖게 됩니다. 질문을 먼저 하고 싶습니다. 기독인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강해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단단해질 수 있을까요? 앞서 소개한 이야기를 생각해 볼 때 우리의 강함도 우리의 단단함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기독인인 우리가 강함을 갖기 위해서 세상의 세기 혹은 세상의 힘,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겸손함에서 갖는 힘, 이것이 바로 우리를 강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단단하고 강해지는 신앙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역대하 27장 1절부터 9절까지이고요. 하나님 앞에서 단단하고 강하여진 사람 요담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또한 27장 그 다음 28장 1절은 이 요담과 비교해 봤을 때 하나님 앞에서 약해진 사람 유다왕 아하스에 대해서도 말해줍니다. 저는 오늘 이 28장에 등장하는 악한 왕 아하스와 비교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요담 왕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갖는 방법에 대해서 깨달을 수 있는 말씀이 오늘 요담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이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때론 단단한 신앙을 갖기 어려울 때를 살아갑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이 흔들릴 때가 언제 있으셨습니까? 우리가 오늘 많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지만 그 기도 제목이 응답되지 않을 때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것 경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반드시 예수님께 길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신앙에 강하고 단단한 신앙이 생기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제부터라도 오늘부터라도 아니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이 순간부터 다시 단단한 신앙, 흔들리지 않는 강한 신앙을 갖고자 하는 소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단어가 단단함입니다. 배움이 단단하다, 건강이 단단하다, 관계가 단단하다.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단어를 사용해서 강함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지만 이 강함을 단단함으로 치환하거나 또한 혼용해서 이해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요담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결론적인 말씀을 먼저 나눈다라면 요담은 주변 전쟁에서 승리했던 승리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 승리에 자아도취돼서 교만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며 권력의 경계를 지켰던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그가 점점 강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담이 이전 왕과 이후 왕과 비교해 보았을 때 흔들리지 않고 점점 단단해졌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요담 왕의 통치기를 요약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소개하는 요담을 강하게 하고 단단하게 했던 두 가지의 모습을 나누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무엇이 요담을 강하고 단단하게 이전 왕과 이후 왕과 다르게 그를 강하게 만들었을까? 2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첫 번째로 요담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왕이었습니다. 2절 상반부에 보시면 그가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정직하다는 말은 단순히 거짓이 없다라는 말보다는 하나님의 보실 때 올바른 마음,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갔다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담의 정직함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갔던 그 모습은 백성 전체를 이끌 만큼 완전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본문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2절 하반절에 보시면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요담은 정직하였으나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의 신앙은 진실했습니다. 그러나 공동체 전체를 변화시키지는 못했어요. 요담은 최선을 다했지만 선조로부터 내려온 부정직함의 뿌리를 끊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은 이 정직함을 보인 요담을 향해서 바른 길을 걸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어쩌면 정직하게 살아가려고 힘을 쓰고 있지만 어쩌면 정직하지 못한 상황, 정직하지 못한 공동체에 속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 다 이렇게 살아가는데 뭐 하고 나도 모르게 부정직함을 당연하게 여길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담이 정직함을 지켰던 모습과 백성이 그렇지 않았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그 정직함을 가졌던 요담을 향해서 주님은 바른 길을 걸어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큰 교훈이 되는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있는 상황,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부정직하더라도 요담과 같이 그 정직함을 끊임없이 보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정직하지 못한 상황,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기를 강력하게 권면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바른 길을 걸어가는 요담과 같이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부정직하더라도 우리가 정직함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른 길을 걸어갔다라고 칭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첫 번째, 요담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습니다. 두 번째, 요담이 강하고 단단했던 이유는 2절 중반절에 보시면요, 권력의 경계를 지킨 왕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2절 중반부에 보시면 그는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지 아니하였더라. 사실 이 말씀은 앞에 나오는 26장의 말씀과 이어서 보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고 의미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언뜻 보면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모습을 보면 게으른 것처럼 볼 수 있겠지만 사실 이 구절에는 깊은 의미가 있어요. 요담의 아버지 웃시야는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나병에 걸렸습니다. 요담은 그 장면을 기억하면서 아버지의 실패를 교훈 삼아 왕으로서 엄청난 권한을 갖고 있지만 절제하고 제사장의 직무를 경계하는 것을 지킨 왕이었습니다. 그는 권력을 가졌지만 그 권력을 하나님의 질서를 넘어 사용하지 않았지요. 자신의 위치를 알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 안에 머무른 것이었습니다. 요담은 겸손한 왕이었어요. 요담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가르침은 참된 겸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원리이지요. 높은 자일수록 더 낮아지고 강한 자일수록 더 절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던 역대하 26장 웃시야 왕을 보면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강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여호와께 범죄하였더라. 교만하여 나쁜 길을 걸어간 웃시야 왕의 모습과 비교해 볼 때에 오늘 27장의 요담은 주님 닮은 겸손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이 장면에 떠오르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지요. 빌립보서 2장 말씀을 보면 그는 본체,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겸손의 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담의 모습 속에서 볼 수 있었던 겸손, 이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주님의 겸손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에서 단단하고 강해지려면 주님 닮은 겸손이 필요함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은 정직하고 경계를 지킨 겸손했던 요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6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단단하고 강해진 신앙이라고 정했습니다. 성경은 어떻게 해야 신앙인인 우리가 단단하고 강하여질 수 있는지를 요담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담은 바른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 바른 길은 그가 겸손함과 정직함을 갖는 것이었어요. 그가 강하게 된 것은 군사력을 강하게 하거나 그의 지혜로운 정치력 때문이 아니라 주님 닮은 정직함과 겸손함으로 그는 점점 강하여졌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읽진 않았지만 28장에 보시면 곧바로 요담과 반대되는 삶을 살아간 아하스 왕에 대해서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무엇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삶인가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주 많은 경우 저를 포함해서 예수님을 믿는 기독인조차도 자신의 강함을 위해서 세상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혹은 세상의 모습을 답습할 때가 있어요. 내 경험, 내 의지, 내 자아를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확인했듯이 참된 강함은 점점 강하여지는 것은 훈련이나 체력이나 재능이나 세상의 권력에서 오는 것이 아님을 성경은 분명하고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닮을 때에, 주님 닮은 겸손과 정직함이 우리 안에 드러날 때에 그때야 비로소 우리가 강하게 되고 단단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사람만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함을 갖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진정한 강함. 웬만한 어려움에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꿈쩍하지 않는 단단한 믿음, 우리가 갖길 원합니까? 예, 아멘. 물론입니다. 단단한 믿음 갖고 싶습니다. 강한 믿음 갖고 싶습니다. 웬만한 흔들리면은 흔들리지 않는, 와, 저 사람처럼 믿음 생활 해야지 라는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너무 명확하게, 너무나 쉽게 우리에게 그 방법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대경아, 세상이 아니야. 예수님 닮은 정직함과 겸손함, 이것을 최우선으로 삼고 우리 공동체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위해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KCPC는 단단한 영적 강자로 이 시대에 하나님이 보실 때에 아름다운 공동체, 멋진 나로 하나님이 쓰이게 되실 줄 믿습니다. 서론의 이야기를 잠시 다시 언급하겠습니다. 나그네의 옷을 벗기는 것은 센 바람, 외부의 힘이 아니라 따뜻한 햇살이었습니다. 주님 닮은 따스한 목자의 마음, 정직함과 겸손함이 오늘 이 시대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가장 단단하고 강한 자세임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믿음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머리로 동의하는 수준을 벗어나 내 손과 내 발에서 그 정직함과 겸손함이 드러날 때에, 예, 웬만한 일에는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신앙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세 가지의 적용의 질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신앙생활이 때로는 어렵고 힘들고 나만 억울한 것 같이, 나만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 마음이 든다면 오늘 이 세 가지의 질문을 한번 대답해 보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세 가지 질문에 yes라고 답할 때에 단단한 신앙을 소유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한 세 가지 적용의 질문입니다. 첫 번째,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가? 다른 사람 볼 때가 아니라 하나님 볼 때 말입니다. 우리의 정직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됩니다. 두 번째, 나는 하나님이 주신 권한의 경계를 지키고 있는가? 내 자리, 내 사명, 내 영향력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겸손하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마지막, 나는 예수님 안에서 단단하고 강한 사람인가? 세상이 주는 힘이 아니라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겸손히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이 내면의 강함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오늘 하루 동안에 말이 아니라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은혜를 전하며 단단한 신앙, 강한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힘을 한번 불어 넣어드리겠습니다. 아자! 예, 할 수 있습니다. 겸손함과 정직함으로 오늘 우리 모두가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